이 선- 선물이 뭔지 지금 말해주는 것보다 이따 말해주는 게 더 재밌을 것 같지 않아? 아니야? 왜? 어떻게 얘기했으면 좋겠어, 아빠가?
자, 조금 말해줘봐, 못해.
음, 엄마 없을 때 준 선물이 뭔지? 서준이가 지금 이 생일상을 보면은 뭐가 떠올라? 힌트! 이거랑 연관돼 있어. 이거랑 비슷한 거야. 어? 우주 같아? 맛있어, 맛없어?
맛있어, 그죠?
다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네, 네.
얼른 누르고요. 초대해줘서 고마우세요. 서준아, 축하해. 악수, 악수. 아니, 악수해야지. 하이파이브 할까, 그냥? 하이파이브? 한번 알아봐. 이렇게 너무 좋지? 왜 이래? 지금, 지금 이게 좋아. 어떤 게? 씨, 이제 이십 개 가지고 와. 아니야, 안 돼.
이렇게 안 돼? 이렇게 반드시?
이렇게. 어, 어. 할머니가 주는 것은 확인하. 할머니 주는 거야? 할머니 좀 더 줘, 할머니는.
그래는.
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서준이 생일 축하합니다.
네.
밝혀주세요.
됐다! 이제 그만.
잘했어. 다 터진 거야.
축하해.
어, 해지.
와.
해지,
혜준이 있는 거야. 근데 그거 갖고 싶은 거 맞아?
맞아. 보육하는 거야, 봐. 자기 자기 너무 떠야지.
아, 그냥 먹어.
응, 한 남아.
어떤 거 같아요?
좋은 거 같아.
서준이도 먹을 거예요?
아이요. 와, 야, 이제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엄마 빨리 해.
엄마 빨리 오래.
사랑하는 서준 생일 축하합니다.
와.
와!
수고하세요.
또 한다고요?